관절이 아플 때 체외 충격파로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건가요?
체외 충격파 치료는 근골격계 질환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주로 힘줄과 인대 손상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다른 치료에 비해 어떤 장점이 있는지요?
전통적인 치료 방법에 비해 여러 임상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회복 시간을 단축하며 비침습적인 방법으로 수술이 필요 없는 치료를 가능하게 합니다.
치료기기에 따라 치료 용도가 다르다고 들었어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방사형 충격파와 집중형 충격파입니다. 방사형 충격파는 공기압을 사용하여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에너지가 방사형으로 분포되어 피부와 가까운 조직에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전달하지만 깊은 조직에는 효과가 약한 편입니다.
집중형 체외 충격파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집중형 충격파는 에너지를 특정 지점에 집중시킵니다. 집중형 충격파는 깊은 조직 치료에 특히 유용합니다.